충신교회 친구들 안녕!
안녕!
친구들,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던 거 기억나요?
네!
와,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우리 친구들도 창조하셨는데요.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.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잘 지키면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하신대요. 우리 2월의 말씀을 잘 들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하셨는지 잘 들어볼게요. 우리 2월의 말씀은요, 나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 엄마, 아빠 혹은 친구와 함께 해볼 거예요. 그러면 선생님도 선생님 친구를 불러볼게요. 친구야, 나와줘! 와!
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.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. 출애굽기 19장 5, 6절.